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사랑했던 남자들. 2019년 11월 8일 해티주다. 특집 기사. 레오나르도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예술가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오페라가 그의 개인적인 열정을 새롭게 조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두 명의 조수와의 강렬한 관계를 묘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식물학과 인체 해부학에 대한 관심, 비행, 전쟁 기계, 물의 흐름에 대한 탐구, 화가로서의 기량, 심지어 미완성 작품을 남긴 것으로 악명 높은 인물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빈치라는 사람, 그의 열정, 그리고 사랑에 빠진 레오나르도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을까요? 레오나르도는 일기나 일지로 직접 읽을 만한 어떤 기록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의 관심은 내면보다는 외면의 세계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6세기 전기 작가 조르조 바사리부터 지그문트 프로이트에 이르기까지 작가들은 레오나르도가 남긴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메모에서 단서를 찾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의 사후 500년, 그의 예술, 공학, 과학, 그리고 사상을 기념하는 유럽 전역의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오페라는 르네상스 거장의 더욱 사적인 면을 기립니다. 작곡가 알렉스 밀스와 대본가 브라이언 멀린의 작품인 레오나르도는 위대한 예술가와 그의 두 조수 사이의 관계에 초점을 맞춥니다. 다빈치가 살라이, 즉 작은 악마로 불렀던 잔 자코모 카프로티는 가난한 집안 출신의 소년으로 1490년 스승이 30대 후반이던 해 10살의 나이로 공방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곧바로 말썽꾸러기로 악명을 떨쳤습니다. 멀린은 살라이가 자신과 손님들의 물건을 훔치거나 스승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먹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습니다. 멀린은 살라이는 젊은 노동자 계층의 소년이었고 다루기 매우 어려웠지만 결국 레오나르도 다빈치 곁에서 25년을 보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프란체스코 멜츠는 1505년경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삶에 들어왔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이 젊은이는 밀라노의 귀족 가문 출신으로 작업실에서 개인 비서와 같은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와 레오나르도는 곧 밀스와 멀린이 아버지와 아들에 비유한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멀린이 지적했듯이 멜츠는 사회적 지위와 태도 면에서 살라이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귀족 출신 멜츠에게는 얄밉고 거만한 별명이 붙지 않았습니다. 레오나르도는 그를 프란체스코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밀스가 레오나르도를 위해 작곡한 음악은 물론 현대 음악이지만 비올 콘소트, 즉 16세기 초를 떠올리게 하는 현악기인 비올을 연주하는 앙상블을 위해 작곡되었습니다. 멀린의 대본은 거의 전적으로 역사적 자료에서 발췌했는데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왼손잡이 화가 레오나르도가 거울글씨로 직접 쓴 노트입니다. 멀린은 이 오페라가 레오나르도와 두 젊은이 사이의 삼각관계를 묘사한다고 말합니다. 레오나르도는 한 관계에서 다른 관계로 옮겨가고 살라이는 약간 밀려납니다.
말년에 레오나르도는 두 남자 동행자를 거느리고 프랑스로 이주했지만 살라이는 밀라노로 돌아와 1519년 스승이 세상을 떠났을 때 그의 곁에 없었습니다. 멀린은 레오나르도는 그에게 거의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포도원의 절반밖에 남기지 않았는데 이상하죠. 라고 말합니다. 반면 멜츠는 레오나르도의 노트와 많은 그림을 물려받았습니다. 한 인물에서 다른 인물로 이어지는 개인적인 드라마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의 남성 뮤즈. 살라이와 멜츠는 역사적 인물로서 레오나르도가 언어와 이미지로 묘사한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두 사람 모두 아름다움으로 유명했으며 살라이는 바쿠스와 세례자 요한 그림의 모델로 여겨집니다. 작곡가와 대본 작가 모두에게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히 예술가와 조수 사이를 넘어 더욱 강렬하고 심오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밀스는 레오나르도는 살라이를 너무나 사랑해서 그가 뮤즈였다고 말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모두가 그를 레오나르도의 동반자로 여깁니다. 그는 살라이에게 값비싼 옷을 사주고 함께 여행하며 모두가 살라이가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이야기합니다. 다빈치의 삶에 대한 엄연한 사실들과 그 사이의 간극을 헤쳐나가기 위해 밀스와 멀린은 저명한 학자 마틴 캠프와 마틴 클레이튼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밀스는 우리는 가능한 한 가능성 있고 역사적으로 정확한 결론을 도출하고자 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학자들은 그가 동성애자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결론짓고 있으며 모든 것이 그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 오페라는 다른 모든 것이 탐구되고 있는 올해의 그의 그 부분을 탐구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성적 취향에 대한 추측은 수세기 동안 이어져 온 유희입니다. 1560년대에 예술가 조반니 파올로 로마초는 레오나르도 다 빈치와 그리스 조각가 페이디아스 사이의 가상 대화를 꾸며냈는데 페이디아스는 살라이와의 관계의 본질에 대해 그에게 질문합니다. 피렌체 사람들이 그토록 좋아하는 뒷담화를 그와 함께 해본 적이 있나요? 레오나르도는 열정적으로 긍정으로 답합니다. 1910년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아름다운 젊은이들로 둘러싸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레오나르도 다 빈치의 동성애는 행동으로 드러난 것이 아니라 잠재되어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월터 아이작슨의 최근 전기는 레오나르도를 사생아의 동성애자이고 채식주의자이고 왼손잡이에 주의가 쉽게 산만해지고 때로는 이단적이기도 한 인물로 더욱 명쾌하게 요약합니다. 젊은 시절의 예술가에 대한 이러한 비전이 에이단 터너 주연의 TV 드라마로 재탄생하여 내년 방영될 예정입니다. 왕립 컬렉션 트러스트의 판화 및 드로잉 책임자인 마틴 클레이튼은 오페라 제작 초기 단계에서 밀스와 멀린을 처음 만났습니다. 클레이튼은 그들은 멜츠와 살라이를 레오나르도 다 빈치의 두 면모로 묘사했는데 매우 지적인 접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살라이를 어둡고 타락한 면모로, 멜츠를 견고하고 장인적인 면모로 묘사한 그들의 방식은 레오나르도 다 빈치의 성격을 잘 보여줍니다. BBC com.
레오나르도 디 세르 피에로 다빈치, 이탈리아어 레오나르도 디 서 피어로 다빈치, 이탈리아어 발음 리오나토 디 SRPJ로 다, V, 빈트 I, 1452년 4월 15일, 1519년 5월 2일은 이탈리아의 예술가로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석학, polymath이다. 그는 화가이자 조각가, 발명가, 건축가, 해부학자, 지리학자, 음악가 등 다양한 분야와 직업을 갖고 활동했다. 출생 1452년 4월 15일. 피렌체 공화국 빈치. 사망 1519년 5월 2일, 67세. 프랑스 왕국 앙부아즈. 국적 피렌체 공화국. 스승. 안드레아 델 베로키오. 요한니스 아르기로풀로스. 파올로 달 포초 토스카넬리. 제자. 자코포 다 폰토르모. 프란체스코 멜치. 안드레아 솔라리. 체사레 다 세스토. 살라이. 분야. 회화, 르네상스 건축, 원근 도법, 공학, 생리학. 사조. 전성기 르네상스, 르네상스. 부모. 피에로 다 빈치, 부. 카테리나 디 메오리피, 모. 주요 작품. 동방박사의 경배, 암굴의 성모, 모나리자, 최후의 만찬, 흰 족제비를 아는 여인, 비트루비우스적 인간, 수태고지, 광야의 성 히에로니무스, 성 안나와 성모자, 세례자 요한, 헬리콥터 디자인, 이사벨라 데스테의 초상, 헝클어진 머리의 여인, 살바토르 문디, 성모 영복. 2007년 11월에 네이처지가 선정한 인류 역사를 바꾼 10명의 천재 중에 가장 창의적인 인물 1위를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차지했다. 1. 네이처는 과학 전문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과학자를 1위에 뽑을 것이라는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결과였으며 2위는 세익스피어였고 과학자인 아이작 뉴턴은 간신히 6위를 차지했다. 르네상스형 만능인 다빈치가 역사상 가장 창의적인 융합형 인재로 평가된 것이다. 그는 평생 기술과 과학, 그리고 예술을 하나로 융합하려는 창의적인 노력을 끊임없이 시도하였다. 그의 여러 작품 중 오늘날 가장 유명한 것은 모나리자이다. 모나리자 없이는 루브르 박물관을 논할 수 없다는 평가가 존재할 정도로 모나리자라는 작품이 차지하는 비중은 크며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널리 알려진 매우 유명한 그림이다. 그 외에도 최후의 만찬은 그의 대표작으로 세기의 명작으로 손꼽을 수 있다. 출생. 편집. 레오나르도 다 빈치는 1452년 4월 15일 토요일 새벽 3시 2에 토스카나 지방의 산골 마을 빈치에서 태어났다. 다빈치의 태어난 시간까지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공증인이었던 그의 조부 안토니오의 직업적인 습관 때문이다. 그의 조부는 중요한 일들을 공증문서 노트 뒷 여백에 기록해두곤 하였다고 한다. 2. 빈치는 현 피렌체 중심부에서 서쪽으로 직선거리 약 25km 떨어진 곳으로 아르노강의 여러 지류 중 위쪽에 자리한 산골 부락이다. 현재에도 레오나르도 다빈치 시대와 마찬가지로 포도밭과 올리브 과수원들이 많이 있는 지역이다. 다빈치의 생가는 보존되어 있어 1년에 약 50만 명가량의 방문객들이 레오나르도 박물관과 생가를 찾는다. 3.
아버지 피에로 다 빈치, 피어로 다 빈치는 법률가들을 배출한 지주 가문 출신으로 직업은 공증인이었고 어머니 카타리나는 가난한 집안의 딸이었다. 이들 사이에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사생아로 태어났다. 당시 부친의 나이 23살로 결혼 전이었으나 모친은 사회적 신분이 낮았고 지참금을 낼 수 없을 정도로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기에 결혼으로 이어지지 못했다. 성장기. 편집. 다빈치를 낳은 뒤 8개월 후 아버지는 16살짜리다. 5. 다빈치는 처음에 생모와 함께 생활하였는데 6. 결혼한 아버지가 계모 알비에라 사이에서 자식을 얻지 못하자 다빈치는 본가에 들어가 생활하게 되었다. 다빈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알려진 것이 많지는 않으나 1457년경의 과세 기록에 따르면 부친과 한 집에 살고 있었음을 알 수 있다. 7. 이 시기에 다빈치를 양육한 이는 조부모와 다빈치의 숙부였다. 아버지 피에로가 피렌체에 사무실을 개설하고 8. 지역 공증인과 동업을 하게 되면서 집을 자주 비우고 피렌체로 나가는 일이 잦았다. 7. 그러던 중 계모 알비에라는 자식을 낳지 못한 채 1464년에 사망했다. 9. 1452년 그의 아버지는 피렌체의 부유한 상인의 딸과 재혼했으나 7. 새로운 계모 역시 아이 없이 사망했다. 이후에 아버지 피에로는 두 차례 더 재혼하였고 이때 아이를 많이 낳은 덕분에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모두 12명이나 되는 이복 형제가 생겼다. 그러나 서자라는 이유 때문에 이복 형제들과는 사이가 원만하지 못했다. 1504년 아버지 피에르가 77세 나이로 사망했을 때 이복 형제들은 합심해서 음모를 꾸미고 다빈치에게 아버지의 유산을 한 푼도 나눠주지 않았다. 10. 또한 훗날 숙부 프란체스코가 사망한 후에는 상속 문제를 두고 이복 형제들과 민사소송을 하기도 했다. 사생아의 한계. 편집. 당시 피렌체에서는 혼외자에 대한 차별이 심한 편은 아니었지만 어느 정도 수준의 차별과 무시는 존재하였다. 귀족 가문의 혼외자가 아닌 경우에는 제대로 된 교육을 받거나 대학교에 진학할 수 없었고 14, 의사, 약사, 법률가, 행정공무원이 될 수 없는 등 직업 선택의 폭도 제한적이었다. 부친이 속한 길드, 조합에서도 혼외자가 행정관리나 공증인이 되는 것을 원칙적으로 허용하지 않았다. 15. 다빈치는 정식 학교에서 읽고 쓰기를 배우지 못했고 비공식적으로 모어이자 모국어인 이탈리아어 등을 배웠을 뿐이며 당대 귀족이나 식자층의 자녀들처럼 지식인들이 쓰는 언어들인 라틴어와 그리스어 등을 비롯한 여러 학문에 대한 정상적인 교육을 받지는 못했다. 다만 피렌체의 인문주의 학자들로부터 무시가 이어지자 40이 넘은 나이에 라틴어를 배웠고 그 당시 라틴어를 연습했던 기록들이 현재에도 남아있다. 16. 천주교 사제인 한동일 신부가 쓴 라틴어 수업, 흐름 출판에 의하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40대에 배운 라틴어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더 넓은 학문을 익히도록 하였다고 한다. 사망. 편집. 최후의 만찬, 1495, 1498, 밀라노, 산타 마리아 델레 그라치에 성당의 수도원 식당. 1516년 이후 프랑스에서 계속 거주하며 활동하던 다빈치는 서서히 기력이 약해지자 소일거리를 하는 시간이 증가하였다. 1519년 4월 23일 죽음을 직감한 듯 유언장을 작성하였다.
14, 17 유언장에서 그는 사후 프랑스에 묻히길 희망했고 그의 연애 상대였던 살라이와 다빈치의 하인 바티스타에게 밀라노 공작에게 받은 포도밭을 반씩 나누어 상속하며 자신이 소장하고 있는 모나리자 등의 그림과 메모가 적힌 노트들을 제자인 멜치에게 상속한다는 내용 등을 기록하였다. 1519년 5월 2일 그의 나이 67세에 프랑스 클로리세, 클로스루스에 있는 자신의 저택에서 사망했다. 19. 조르조 바사리 1511에서 1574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전기에서 다빈치가 프랑수아 1세의 품 안에서 숨을 거뒀다고 적고 있다. 그러나 이는 사실이 아니며 프랑수아 1세는 레오나르도의 임종시 그 자리에 없었다. 20. 유해는 다빈치의 유언에 따라 생 플로랑탱 교회에 묻혔다. 그런데 프랑스 혁명으로 혼란스럽던 시기인 1802년 교회 건물이 해체되면서 그곳에 있던 모든 묘지들이 파묘된 후 모두 훼손되어 버렸기 때문에 그의 유골은 현재 남아있지 않다. 21. 레오나르도 다 빈치는 평생 독신으로 살아 자식을 남기지 않았고 그의 제자이자 동반자였던 프란체스코 멜지가 그의 유산을 상속하였다. 1570년 프란체스코 멜지의 죽음으로 그가 평생 간직하고 있었던 레오나르도 다 빈치의 엄청난 양의 크로키와 그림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다. 위키백과.